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어도비 계정에서 사용하고 있는 비밀번호를 새로운 비밀번호로 변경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어도비 사이트에 접속해서 현재 사용 중인 계정으로 정상적으로 로그인한 다음 계정 페이지에서 새로운 비밀번호로 암호를 변경해 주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도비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우측 상단에 로그인 버튼 클릭합니다. 또는 Adobe Account 페이지에 바로 접속합니다. 페이지 유알엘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계정으로 사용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계속 클릭합니다. 패스워드 입력합니다. 계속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접속한 지 오래되어서 업데이트된 서비스 약관에 동의해주는 단계가 진행됩니다. 업데이트된 약관에 동의해주겠습니다. 수락 및 계속 클릭합니다. 로그인 되었습니다. 패스워드를 변경하기 위해 계정 페이지로 이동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프로필 아이콘 클릭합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계정 보기를 클릭합니다. 계정 페이지가 오픈되었습니다. 오른쪽에 오 년 전의 비밀번호가 마지막으로 변경되었다고 표시되고 있습니다. 암호 변경 클릭하겠습니다. 패스워드 변경 페이지가 오픈됩니다. 현재 패스워드 입력합니다. 새로 사용할 패스워드를 동일하게 두 번 입력합니다. 암호 변경 클릭합니다. 오른쪽에 패스워드가 성공적으로 변경되었다는 메시지가 오픈됩니다. 패스워드 변경 완료되었습니다. 방금 변경했지만 계정 페이지에는 일 개월 이내 변경된 상태로 나타납니다. 오늘은 어도비 계정의 비밀번호를 변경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